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한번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을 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아멘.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누가복음 우리 1장부터 여기까지 예수님이 이 약 2년 반이라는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전도 여행을 한 것을 우리가 따라왔습니다. 이제는 이 공생애 전도 기간을 마치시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고 계신 장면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예루살렘 입성에서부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이제 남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날 이 기독교는 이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다라고도 말합니다. 여러분, 여리고에서 바디매오와 삭개오를 또 만나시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는 길에 주님은 제일 앞장서서 그 걸음이 자신의 사명임을 알고 걸어 올라가시면서 이제 베다니와 벳바게라는 그 마을로 가까이 오셨습니다. 이 베다니다 하면 우리가 잘 알듯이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살던 그 동네잖아요. 감람산 인근에 접해 있는 마을인데요. 그곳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이요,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특별한 명령을 내리고 계셔요. 바로 30절과 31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제자들은요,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곳에 가보니까 정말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은 가보지도 않은 그 장소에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고 계셨을까? 이런 일은 이번만이 아닌 것을 우리도 기억해 볼 수 있죠. 누가복음 5장에 보면은 사역을 시작하실 때 빈손으로 밤새도록 고기 잡다가 지쳐있던 베드로에게 주님 뭐라 하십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여러분, 베드로는요, 자기의 지식 경험을 다 내려놓고 깊은 데로 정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이 잡히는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또 한 사건은 마태복음 17장에 세금을 내는 문제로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 간의 논쟁이 있을 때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 합니까? 너 바다로 가서 낚시를 던져서 제일 먼저 잡히는 물고기를 잡아 그 입을 열면은 돈 한 세겔이 있을 것이다. 그것으로 너와 나의 성전세를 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대로 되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을 우리 예수님께서 미리 알고 계셨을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앞의 일도 오늘과 같이 내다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사람이든 자연이든 모든 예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피조물들입니다. 피조물은 창조주의 말씀을 거역할 수가 없지요. 저도 낚시를 한번 따라가 보니까 물고기는요, 육지의 근처에 있지 물속 깊은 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하셨어요. 깊은 곳에서 그물을 던졌을 뿐인데 많은 물고기들이 깊은 곳에 내려진 그물에 따라 걸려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물고기 중에요, 동전을 입에 물고 있는 물고기가 첫 번째로 걸릴 확률이 도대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마침 동전을 물고 있던 물고기가 낚싯바늘에 걸려준 것이겠죠. 이 모든 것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피조물들이 순종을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나귀가 마침 그곳에 매어 있는 것도, 미리 내다보시는 것도 창조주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겠죠.
성도 여러분, 미리 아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한 치 앞도 예측하지 못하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한때 정치와 경제를 예측하던 사람들은 모두 어디 가고 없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렇게 장시간 세상을 정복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갑자기 집값이 하늘을 찌르고 민심을 잃고 정권이 바뀌고 전쟁까지 겹쳐서 모든 물가가 하늘을 찌르고 금리가 또 올라가니까 또 갑자기 집값이 떨어지고 있는 것을 누가 예측이나 했습니까? 누가 이 몇 달 뒤의 일을 미리 알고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사람의 한계다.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고 앞으로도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준비할 수도 바꿀 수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요, 춘천이라는 지역에 갔더니 이 시내에 지나가는데 정면에 교회가 있어요. 교회 이름이 내비게이션 교회라는 이름이에요. 너무 인상적이죠. 그런데 보기만 해도 어떤 뜻인지 알겠어요. 아, 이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내 삶을 맡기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 그런 의미로 내비게이션 교회라고 지었을 것 같아요. 알쓸 신잡이라는 프로그램의 한 전문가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내비게이션이 작동하려면 하늘의 인공위성이 4대가 떠 있어야 한다. GPS라고도 하는데 그 인공위성이 공중에 하늘에 4대가 떠 있기 때문에 하늘 나는 비행기도 바다의 배도 육지의 자동차도 모두 이 하늘에 있는 인공위성이 우리의 현위치를 알려주고 목적지를 향한 거리와 시간을 정확하게 예측해서 알려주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서 참 인상적이었어요. 우리는 통신사에서 다 알려주는 줄 알았더니 위성에서 알려주는 것이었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우주 밖에서 지구를 통전적으로 내려다볼 수 있는 그 시선이 없다면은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위치를 알 수도 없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 수도 없고 앞으로 어떤 일을 또 준비되어 있는지 예측할 수가 없는 게 우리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도행전 또 9장 10장에 있는 가이사랴의 이 로마 장교 백부장 고넬료 이야기를 보면 이 부분이 늘 인상적이에요. 고넬료가 기도를 하는데 주의 사자가 저기 항구에 욥바에 가면 베드로가 있는데 베드로를 집으로 데려와서 그에게 또 말씀을 들으라 했습니다. 가이사랴도 항구 도시고 욥바도 항구 도시인데 이 고넬료가요, 이 욥바까지 두 종을 보내죠. 이들이 베드로가 있는 곳으로 도착할 즈음에 이제 욥바에 있는 이 베드로도 지붕에 올라가서 마침 그때 기도하는 중이었는데 그때 환상 중에 큰 보자기를 보여주시면서 그 속에는 먹어서는 안 될 짐승들이 보자기에 쌓여 있고 그걸 먹어라 먹어라 해서 못 먹겠다 하니 내가 깨끗하다라고 한 걸 네가 왜 먹지 않느냐 함으로써 베드로가 아, 이방인 고넬료도 바로 나의 백성으로 받아들이신다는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해주셨죠. 그게 기도 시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고넬료가 보낸 두 종이 이 베드로가 있는 집으로 도착할 때쯤에 그때에 베드로도 하나님께서 마음은 열게 해서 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고넬료의 집에 가서 고넬료 가족에게 세례를 베푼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이사랴에서 욥바까지 거리가 한 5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거리를 해안도로를 걸어서 가는데 자동차면은 시간을 내비게이션을 잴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다 보니 가다가 쉬다가 하면서 시간도 잴 수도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모든 도착 시간과 성령님이 그들에게 깨우치는 시간이 너무나도 정확한 것을 보면서 아, 이것은 인간의 과학기술로는 이 오차 범위를 잴 수가 없었을 텐데 우리 인생을 통전적으로 내려다보시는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가능한 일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얼마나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까? 내일이면 내 자녀 등록금을 또 보내야 합격할 수가 있다 하는데 지금 내 수중에는 이 금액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안절부절했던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기도밖에 못했는데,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채워주셔서 그 만기를 채우시고 진행하신 우리 하나님의 그 정확한 오차범위 없는 하나님 일하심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잖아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지난 8년을 돌아보면서 정말 초창기 때는요, 재정도 부족하고 그랬던 일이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그때도 걱정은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장부를 정리해 보면 놀라요. 주님께서 얼마나 정확하게 재정들을 그때그때마다 공급해 주셨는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가 미처 구한 것도 미처 구하지 못한 것도 미리 다 알고 계십니다. 통전적으로 내 삶을 아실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내 삶을 책임져 주신 주님께 우리의 남은 삶도 맡기시길 바랍니다. 물론 살아가면서 걱정도 근심도 왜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매일 매 순간 주님께 내 크고 작은 일을 맡겨보신다면 이보다 더 나은 삶은 없다는 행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넉넉하지 못한 삶이어도 그 삶이 행복한 것은 모든 것을 아시고 준비하시고 채워주시는 주님께 맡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 전체를 조망하시는 주님께 다 맡기시고 밤마다 아무 염려 없이 해맑게 잠든 우리 자녀들처럼 평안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드디어 이 두 제자가 정말 건너편 마을에 갔더니 매여 있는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만났습니다. 예상대로 그 나귀의 주인들이 그 새끼 나귀를 끈을 풀고 있는 두 제자를 보면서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라고 물었어요. 너무 당연한 질문이죠. 묻지도 않고 남의 자산을 지금 훔쳐가니까요. 그래서 두 제자는 다른 말 안 했습니다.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하셨다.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하셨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말이 없어요. 그 뒤로 나귀 주인들은 아무런 대꾸도 없습니다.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왔다라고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나귀 주인들은 예수님께서 쓰시겠다 하셨을 때 두말하지 않고 기꺼이 내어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나귀 새끼 한 마리에 그 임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말은 임자들이, 주인들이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주인이 한 명이 아니고 두 명 이상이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나귀 새끼의 주인들이 가난한 주인들이었다라는 뜻을 말하겠죠. 남들이 보기에는 나귀 새끼 한 마리가 하찮아 보일지 몰라도요, 지금 이 임자들에게는 전부와 같습니다. 자기 전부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말을 타시든지 나귀를 타시든지 좀 부한 사람의 집의 것을 좀 가지고 타시지, 왜 하필이면 이런 가난한 사람들의 재산 전부와 같은 그 나귀 새끼를 찾아서 지금 타시려고 하실까? 어차피 예측하셨다면 좀 그러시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 주님은요, 그 중심을 보시기 위해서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외모를 보지만은 우리 주님은 우리 중심을 보십니다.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고 있는 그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가? 여러분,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주님이 왜 잊지 못할까요? 그녀가 가장 소중히 모아둔 향유가 그녀의 전부였고 그것을 기꺼이 아끼지 않고 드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전에서 헌금 드릴 때 부자들은 많은 헌금을 했으나 예수님은 두 렙돈 동전 두 개를 드린 헌금한 과부에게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라고 칭찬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이 드린 사람은 그들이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지만 이 가난한 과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어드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듯이, 주님께서 가난한 주인들의 나귀 새끼를 받으시고자 하신 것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의 기대대로 나귀 새끼들의 주인들은 주께서 쓰시겠다 하셔서 기꺼이 드렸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참 귀하다라는 생각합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중고등부 여름 사역들이 사실은 계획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연초 계획에 사역자 MT 때 상반기 계획을 준비할 때만 해도 아직 코로나가 기승할 때라서 여름에 우리가 행사를 생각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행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얼마나 풍성한 은혜의 잔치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섬겨주신 손길들이 참 많아서요. 시간을 내어 봉사해 주시고 은밀하게 또 재정으로 후원하시고 시간을 내어 성전으로 달려와 기도로 응원해 주어서 아름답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넉넉해서가 아니라 많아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쓰시겠다라는 이 말씀에 응한 마음으로 드린 것이죠. 거기에 기꺼이 물질과 시간과 헌신을 내어 드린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가 드린 것은 작아도요, 하찮아 보여도 우리 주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삶에 셀 수 없이 채워주시고 갚아주시는 우리 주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왜 넉넉한 사람들 이런 믿음 보시는 게 아니라 왜 가난한 새끼 나귀를 가진 자에게 이런 믿음을 보시라 한 것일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그 사람들에게 더 큰 축복을 주고 싶으셨다라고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전에 먼저 달아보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신 것입니다. 엘리야를 보내서 그 사르밧 과부의 마지막 떡 하나 아들과 먹고 죽으려고 했던 그 집에, 아니 남의 벼룩의 간을 빼먹지 어떻게 그 집에 보내셨을까요? 그런데 주님은 그 집에 보내서 그 사르밧 과부의 믿음을 보시고 그 마지막 떡 한 덩이도 마저 구워서 함께 나눠 먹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은 그 여인의 가정에 어떻게 해요? 가뭄이 끝날 때까지, 비가 오는 그때까지, 소산물을 먹는 그날까지 그 집에 기름병에 기름 떨어지지 않고 떡방주 그릇에 가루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는 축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내가 쓰고자 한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 주님이 나에게 큰 축복을 주시고자 하시는구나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 왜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냐라고 질문해 볼 수가 있어요. 이 세상 어느 임금이 나귀 타고 환영식에 참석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건너편 마을에 튼실한 말 한 마리를 끌고 오라고 하지 않으시고 나귀, 그것도 새끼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셨어요. 새끼 나귀라는 것은 한 번도 누가 타보지 않은 순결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새끼 나귀라는 것은 전투적인 말의 이미지가 아니라 평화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새끼 나귀란 군림하는 자세가 아니라 낮아지겠다는 겸손의 상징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죄를 짓고도 얼굴에 철면피를 깐 세속적인 정치인들과 종교 지도자가 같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는 순결한 분이십니다. 왜요? 순결하고 죄 없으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할 수 있는 희생양의 자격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순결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도 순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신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나를 위해 죽으심을 받아들일 때 우리도 순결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한 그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고, 바로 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순결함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백마 타고 힘으로 권세로 이 세상을 장악하려고 오신 게 아니었어요. 헤롯왕을 쫓아내고 결집해서 로마 군인들을 퇴출시키러 오신 게 아니었어요. 지금 환영 인파들은 다 그럴 줄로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게 아님을 나귀 새끼를 타시며 보여주셨어요. 나는 이 세상에 화평을 주러 왔노라 하신 거예요. 칼을 든 자는 칼로 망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희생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셨고, 자기 희생으로 나와 내 이웃과의 관계를 화평케 하셨고, 자기 희생으로 나와 내 안에 있는 자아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면 평안한지 아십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신 사람은 항상 피스메이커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항상 싸움이 끊이지 않는 내 삶이었다면, 왜냐하면 내가 그때는 억척같이 살지 않으면 손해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니까 주는 자가 복되고 용서하는 자가 복되다고 해서 더 이상 신경전을 벌일 일도 없고 웬만해서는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화평케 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에게 또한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믿으면 그가 있는 곳은 항상 화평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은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겸손의 삶을 선택하셨습니다. 스스로 인간의 몸이 되어 마구간에 누우셨고 나이 30이 될 때까지 아버지 목수의 일을 배워 가족을 부양하는 데 시간을 쓰셨고, 이제 사역이 시작되고부터는 세례 요한에게 직접 세례를 받으셨고, 항상 가난한 자, 병든 자, 죄인으로 낙이 찍힌 사람들과 친구가 되셨고, 마지막에는 서로 자리 다툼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허리에 수건을 끼우고 대야에 물을 떠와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씻겨주시고 하시는 말씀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이 부분을 자꾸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으셨고 도리어 섬기려고 오셨다는 것, 남을 희생해서 올라가려고 하지 않고 자기 목숨을 내어주려고 하셨다는 것, 이걸 늘 잊어버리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걸 잊어버리고 저도 목회하다가 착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지금 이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가 나를 향하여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라고 외치느냐? 그렇다. 나는 이 땅의 왕으로 왔다. 그러나 너희가 생각하는 호의호식하고 군림하는 왕으로 온 게 아니라 내 목숨을 내어주고 섬기는 왕으로 온 것이다. 너희가 나의 백성이라면, 너희가 나의 제자라면 나같이 남을 섬기고 높여주고 남에게 희생과 헌신을 먼저 요구할 게 아니라 너희 자신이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 내가 기뻐하는 사람은 바로 그런 사람이며 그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왜 나귀를 타셨고 왜 나귀 새끼를 이렇게 타셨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꼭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통전적으로 내려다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 내 삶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귀 새끼의 주인들처럼 주께서 쓰시겠다 하면 기꺼이 드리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작은 것을 받아도 헤아릴 수 없는 축복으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신 예수님의 겸손과 희생과 섬김을 꼭 마음에 새기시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서 가끔씩 잊어버릴 때마다 아, 그렇지, 예수님도 겸손의 자리로 가셨고 섬겨주셨고 희생하셨지, 나도 그와 같이 천국에서 큰 자가 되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주님을 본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나귀 새끼가 어디 있는 것을 아심으로 인하여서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내다보시고 통전적으로 다 알고 계시는, 지켜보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준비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제는 내 삶을 주님께 맡기게 해주시고 내가 계산하고 내가 노력하고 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또한 주님은 우리의 삶에 낮은 자리로 오셨습니다. 섬기러 오셨습니다. 희생하러 오셨습니다. 그 마음을 우리고도 이제는 본받게 하여 주셔서 주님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처럼 낮아지게 하여 주시고 이기려 하지 말게 하시고 져주는 자 되게 하시고 내어주는 자 되게 하시고 내 잘못을 시인하고 높여줄 줄 아는 자로서 주님처럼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겸손의 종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서 주여, 주께서 쓰시겠다 하시면 사르밧 과부가 내어드린 것처럼 이 나귀의 임자들이 그 한 마리밖에 없는 자기 전재산 같은 나귀 새끼를 내어드렸던 이 주인들과 같이 우리도 주께서 쓰시겠다 하실 때는 기꺼이 드림으로 드림자가 받는 복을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